와봐. 일로 와봐. 냉동시켜놨던 치아바타예요. 이걸 좀 녹여서 먹으려고 해요. 이거는 샹달프 잼. 예전에 마켓컬리에서 사다 둔 크림치즈. 치즈 올리브 치아바타랑 맛이 독특하고 먹을만해요. 돌려서 이렇게 먹기 좀 심심하면 이렇게. 아, 대박. 완전 감동인데? 김지솔. 아, 진짜 향 너무 좋다. 지금 이케아에서 TV 다이장을 구매를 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완성. 또 택배가 왔는데 단순 선물 보내주고 싶다고 하셔서 온 선물인 것 같아요. 짠! 웰스킨 센텔라 모카손 토너패드. 제가 요즘 토너패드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아비브 것도 사용하고 있고 또 올리브영에서 판매 1위라는 것도 사용하고 있는데 한번 어떤 건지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거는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 수풀이라는 곳에서 구매한 초예요. 선반에 세워두려고요.
오늘은 우유를 잠깐 엄마 집에 맡겨두고 성수동에 다녀오려고 해요. 신어보고 싶은 신발들이 있어서 빠르게 갔다가 다시 우유를 데리고 올 겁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우유, 할머니 집에 있을 거지? 같이 갔다 오자. 요새 좀 다시 코로나가 심해져서 일반 마스크 하다가 다시 KF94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가려고 해요. 우유 맡기고 성수동으로 갑니다. 제가 엄청 먹고 싶었던 미닛뮤트. 왔습니다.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성수동에 이 노모아라는 데 갔는데 거기에 편집샵처럼 논픽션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논픽션의 body wash를 구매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젠틀나잇 향으로 구매를 했고요.
제가 저번에 비누를 하나 구매를 하긴 했는데 잔향이 많이 남는 걸 좋아하는데 잔향이 남질 않더라고요. 바디워시를 하나 구매하게 됐고요. 그 젠틀나잇 향수 향이랑 똑같은 향이에요. 지금 배가 고픈데 저기 저 유니짜장을 먹을지 이 볶음 짬뽕을 먹을지 조금 고민인데 유니짜장으로 먹을게요. 이게 제가 마켓컬리 주문할 때마다 항상 주문하는 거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그냥 통째로 넣고 전자레인지로 6분만 돌리면 돼서 먹기가 너무 편해요. 지금 친구가 도착했다고 하는데 집 주차장을 못 찾는 것 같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서연이가 사준대요. 잘 먹을게.
안 먹을게. 이게 녹차. 이게 다 녹차.
아, 우리 그거 뭔 얘기했지?
짜잔 짠 짠 짠
진정씨 감사합니다.
짜잔.
어.
이거 진짜 맛있을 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짠.
들지다가.
나도 할래.
우리 다이어트하는 상미에. 알감자 진짜 미쳤어.
그니까 알감자 진짜 맛있다.
센스 오졌다.
아, 언니 이거 그거
마늘 후레이크?
센스 오졌다.
마늘가루 아니야?
아, 이거 어니언 후레이크?
<laughs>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그러면 술 더 마시고 싶으면 오래? 그래갖고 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뭐 그렇게 하다가
브런치를 주문했어요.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커피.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수염이 쉽게 나와.
세림 씨가 수박 화채 먹는 걸 보고 저희도 먹습니다.
이거 붓는 게 아니라 약간 찍먹처럼.
어떻게, 아, 그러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시원해.
잘 식혔네. 친구가 이 스너글 곰돌이 방향제를 추천해줘서 이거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옷장에 걸어두면 진짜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뭘 만들 거냐 하면 이 라이스페이퍼로 떡을 만들어서 떡볶이를 해먹는 게 굉장히 대세라고 해서 지금 라이스페이퍼 떡볶이를 만들려고 소세지도 사왔고 치즈도 사왔어요. 이 라이스페이퍼를 3장 정도 겹쳐서 해야 된대요. 3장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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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그냥 네모 치즈도 이렇게. 소세지는 한 30초 정도 데웠고요. 이게 너무 크네. 짠! 이렇게 계속 만들어 볼게요. 치즈도 잘 안 새어나온다고 하던데.
음.
벌써 탱글탱글해. 맛있겠다.
야, 저거 너무 너무 맛있겠다.
쫄깃쫄깃해서. 기본 떡부터 찾아보자.
떡.
찾아봐.
약간 국물이랑 같이 먹어봐. 맛있어.
상상하지 못했던 맛이야.
음,
국물 맛있네. 그게 납작치즈야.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응. 이 네모치즈가 괜찮은 것 같아.
맞아. 먹어도 되나요?
네. 맛있다. 옥수수랑 잘 어울려.
응. 우리 입맛 다셔.